제5장 바하이란 무엇인가? 바하이 신앙은 거의 모든 국가에 신자를 가진 하나의 독립된 세계적인 종교입니다. 바하이 신앙은 어떤 다른 종교의 한 교파이거나 여러 종교를 혼합한 것도 아닙니다. 바하이란 바하이 신앙을 창시하신 바하올라를 따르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인 동시에 바하이 신앙 자체를 뜻하는 것입니다. 바하올라라는 말은 아라비아어인데 하느님의 영광이란 뜻입니다. 바하올라의 가르침에 따라 생활하는 사람은 이미 바하이인 것입니다. 바하이가 된다는 것은 전 세계를 사랑하고 인류를 사랑하고 그에 봉사하여 세계 평화와 인류애를 위하여 일하는 것입니다. 압돌바하. 바하이 신자가 된다는 것은 하느님의 일체성, 종교의 일체성, 인류의 일체성을 확신하고 종교는 항상 진보하여 계속하는 것이며 불화를 위한 것이 아니라 융합을 위하여 존재한다고 믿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하이 신자는 더 나아가 종교가 다 한 분 하느님께로부터 나온 것이어서 동일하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그리고 바하이 신자는 바하올라, 하느님의 영광께서 지금 이 시대의 하느님의 현시자임을 믿으며 바하올라께서는 과거의 모든 하느님의 현시자들과 마찬가지로 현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을 위하여 행복과 융합의 새 시대를 열어주시려고 오신 것임을 믿습니다. 바하이가 되면 자기의 마음 가운데서 바하올라의 사랑을 발견하게 되는데 이러한 확신이 생길 때 우리는 바하이 신자가 된 것입니다. 바하이 신자가 되는 것에는 의식도 세례도 이름을 바꾸는 것도 없습니다. 바꿔 말하자면 우리는 확신이 없는 개종을 믿지 않으며 확신을 하는 데에 의식이 필요치 않다는 말입니다. 바하이의 목적은 인류를 위한 봉사를 하여 이 세상에 융합과 행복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바하이들은 사람의 마음을 변화시키고자 노력하며 마음의 변화는 하느님의 말씀의 힘에 의하지 않고서는 불가능합니다. 거울이 맑으면 빛을 반사하고 그것이 흐려지면 아무것도 반사하지 못합니다. 바하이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을 가르치는 것은 자신의 마음의 거울에서 편견, 증오, 적의의 먼지를 닦아버리는 노력인 것이며 마음이 순결한 사람들이 진리의 태양에 접하면 그들은 빛을 흠뻑 받아서 그것을 다른 사람들에게 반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많은 바하이들은 그 마음 가운데 항상 새 시대를 위한 새로운 가르침을 가지고 싶다고 느꼈던 사람들이 많은데 그 느낌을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들의 신앙 안에 있기를 원했던 모든 가르침이 다 포함되어 있는 그러한 종교가 이 세상에 있다는 것을 몰랐습니다. 바하이 신앙에 대하여 듣는 순간 그들은 이 신앙이 하느님의 소리임을 믿게 되었는데 그들이 아직 바하올라를 모르면서 마음 한가운데 이미 하느님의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이제 진리의 태양을 향하게 된 그 찬란한 빛을 반사하는 맑은 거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거울이 아무리 깨끗할지라도 빛을 향하지 않으면 어두운 채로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세동산에서.